모든 베란다에 창문이 밖에 있잖아. 아파트 같은데 또는 뭐 1층 뭐 3층 건물에다 그러면 <laughs> 전부 다 거기 요새 이렇게 베란다 창문이 있어요. 창문 바로 뒤에다가 플라스틱 유리문 또는 유리문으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유리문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제가 보기에는 유리문이 됐든 플라스틱 문이 됐든 뭐 합성섬유 나일론 90%짜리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투명도가 있는 그걸로 이렇게 큰 이렇게 이중 유리문이나 플라스틱 만들어서 여다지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단열에 상당히 좋고 여름에도 좋고 겨울에도 좋고 바깥 외부 온도를 차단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바로 딱 붙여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 가게 같은데도 전부 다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일반 가게는 이렇게 평수가 좁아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 부분 바로 그렇게 뭐 샤시문이 됐든 어떤 문이 됐든 간에 그거를 샤시문이 됐든 어떤 문이 됐든 간에 그거를 바로 뒤에다 딱 붙여서 여다지 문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밑에 레일이 있고 이렇게 여다지로 하면 되죠. 위에도 레일이 있고요. 밑에도 레일이 있고 이렇게 창문 그냥 레일로 움직이면 됩니다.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여다지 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어떤 그 건물이다 그러면 건물에도 현관 그게 있잖아요. 그럼 거기도 이렇게 단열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현관 부분에 그것도 여다지 문을 하거나 창문 개통이 돼 있다 그러면 거기도 딱 붙여가지고 여다지 문을 만들어서 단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아이디어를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주세요.